드디어 과메기철이 돌아왔습니다. 와, 그동안 과메기 드시고 비리셨던 분들 이거는 한 개도 안 비려요. 작년에도 완전 대만족드린 통수산 과메기. 저희 과메기는 다른 이유가 있죠. 과메기 작업하는 전 공정 모두 HACCP 인정받은 깨끗한 시설에서 작업이 되고 싱싱한 원물부터 신선한 이 야채들까지 이번에는 더 좋은 품질 새로운 구성으로 준비했습니다. 오래된 재고가 아닌 100% 신물꽁치. 작년보다 올해 사이즈가 훨씬 더 커졌어요. 저희만의 초장을 만들어 달라는 문의가 진짜 많았습니다. 일반 초장에 뭐 살짝 첨가해가지고 그런 거하고는 비교가 안 돼. 진짜 맛있다 이거. 새콤달콤.
와, 근데 이번에 초장 진짜 잘 만들긴 했다.
그래서 이번 과메기 오픈 기념으로 선착순 100분께 이 수제초장을 한 병씩 더 보내드릴 거야. 선착순 1500명에게는 이 미역을 보내드릴 거야. 이것도 싸먹으면 죽이거든. 10월 21일 11시 오픈. 올해 수제초장까지 만들어서 진짜 준비 잘했습니다. 과메기 초보 입문하시는 분들, 다른 곳에서 실패하셨던 분들은 진짜 한번 드셔보십시오. 후회 안 하실 겁니다. 한 개도 안 비립니다.